안녕하세요. 필라문입니다. 오늘은 골반을 바르게 교정하는 효과와 척추 노화 예방에 좋은 효과가 있는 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웜업부터 들어가겠습니다. 깍지를 끼시고요. 숨 입으로 후 뱉어주면서 복부 전체를 끌고 들어가세요. 등과 허리, 팔, 어깨까지 많이 늘려줍니다. 숨 내쉬면서 자세를 풀고 깍지 낀 채 앞으로 돌려서 내려놓고 앞목선 길게. 경추 노화 예방에도 좋고요. 뇌 산소 공급이 잘 되기 때문에 운동신경을 자극해 놓고 모든 운동을 시작합니다. 다시 이젠 뒷목선 운동 그대로 당기세요. 좀 더 뻐근한 데까지. 깍지 낀 손 이제 앞으로 바꿔서 골반 운동하기 전에 고관절 웜업 들어갑니다. 자, 뻐근한 데까지 끌고 올라오시고요. 햄스트링 쪽에 집중하셔도 좋아요. 그대로 밀어줍니다. 뒤로. 둘, 셋, 넷, 다섯 내려놓으시고요. 반대로요. 등허리를 곧게 펴고 하셔야 되고요. 뻐근한 데까지 당겨 올려요. 다시 살짝 풀어서 뒤로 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놓고요. 머리 깍지 껴서 기지개 켜듯이 길게 상체 늘렸다가 내쉬면서 툭 팔 어깨 떨구십시오. 자, 팔꿈치 접어서 뒤로 강하게 밀어요. 어깨, 견갑골, 팔 뒷선 부드럽게 해주는 웜업입니다. 몇 번 더 해보시고요. 이제 다리를 풀어서 다리 뒷선 강하게 두들기십시오. 한 다리 옆으로 뻗어놓고요. 발목만 깊게 접은 채 상체 내립니다. 자, 발끝을 손으로 꼭 안 잡으셔도 돼요. 무릎 많이 접히는 분들은 정강이 쪽을 같이 눌러주면서 하시고요. 자, 반대팔 들어서 들여마신 숨을 그대로 깊게 내쉬며 넘어가요. 기울여져 있는 옆구리 쪽에 좀 더 집중하는 게 좋고요. 자, 허리가 너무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옆으로 기울여 줍니다. 더 천천히 해보실게요. 풀어주고요. 자, 이번엔 양팔을 들어서 오른쪽으로 허리를 돌려놓고 상체 그대로 내려갑니다. 뻐근한 다리 뒷선과 복부 골반에 같이 집중해 보세요.
골반의 좌우를 바르게 균형 있게 교정하는 효과 있고요. 자궁 자극이 많이 되셔서 난소까지 운동이 돼요. 자, 반성 운동입니다. 왼손 힙 뒤에 짚고 오른팔 그대로 길게 넘어가며 시선 따라가 주고요. 골반은 앞으로 마음껏 밀어내세요. 골반에 집중했다가 숨 내쉬면서 풀어줍니다. 천천히 다리 방향 바꿉니다. 발목을 깊게 접으시되 무릎은 접히지 않게 하고 상체 천천히 내려요. 풀어주시고요. 그 팔을 들어서 들여 마신 숨 깊게 내쉴 때 기울여 내려갑니다. 빠르게 기울이지 마시고 항상 천천히 기울여서 근육과 관절이 더 부드럽게 따라올 수 있도록 해보세요. 그러면 더 깊게 자세도 취하실 수 있으세요. 풀어주고요. 이번엔 양팔을 또 다시 다 들어서 허리를 비틀고 구부려 내려갑니다. 무릎 접히지 않는 데까지만 항상 상체를 내리고요. 너무 아픈 데까지 무리해서 하지는 마십시오. 여성분들 자궁에만 좋은 것이 아니라 남성분들에게는 전립선 강화에도 좋은 운동이에요. 들여 마시는 숨에 반대로 늘리고요. 오른쪽 무릎 세우면서 골반 앞으로 마음껏 밀어내세요. 깊게 숨 내쉬면서 풀어줍니다. 자, 이젠 그 무릎 접힌 상태 그대로 가운데로 가져오시고 반대쪽 무릎도 접어서 그 위로 중앙에 포개어 놓고 상체 천천히 내리며 숨 내쉬어요. 상체 다 내려왔을 때 괄약근을 아주 강하게 조입니다. 자, 골반을 좁혀놓고 교정하는 운동이고요. 원위치 올라오셔서 무릎 있는 손, 오른손 무릎 위에 두고 왼팔 같이 뒤로 밀면서 비틀기. 턱은 들리지 않게 유의하시면서 풀어주고요. 자, 이제 위에 있던 팔을 허리 뒤로 바꿔서 다시 어깨와 팔꿈치까지 밀어주며 뒤돌아보세요. 허리 뒷선에 집중을 해봅니다. 풀어줄 때도 천천히 깊게 내쉬고요. 위에 있는 다리 세우셔서 성자 자세로 넘어갈게요. 오른팔 길게 늘려 그 다리를 밀고요. 자, 턱 당긴 상태로 뒤돌아보며 비틀기.
등 어깨 구부정하지 않게 척추각을 잘 세워놓고 항상 비틀기 해보세요. 풀어주고요. 자, 팔까지 풀어서 다리 상하 위치를 바꿉니다. 최대한 중앙으로 무릎을 모아서 앉으시되 잘 안 포개지면 너무 무리하진 마세요. 숨 내쉬며 누르고 내려가고요. 괄약근까지 꽉 조이면서 좁게 그대로 골반에 집중을 해봅니다. 천천히 올라와 이젠 무릎 위에 손 올리고 뒤돌아보면서 비틀기. 풀어주면서 다시 깊게 내쉬고요. 그 팔을 허리 뒤로 바꿉니다. 뒤돌아보며 숨 내쉬고 허리 뒤에 집중하세요. 풀어주고요. 위에 있는 오른 다리를 또 세워서 왼팔로 밀게요. 자, 밀어주시되 구부정한 어깨 다시 열어놓고 뒤돌아보면서 비틀어줍니다. 척추 쪽을 비트는 스트레칭은 척추 뼈 마디마디 사이에 공간을 확보해서 척추를 더 잘 교정시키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내쉬면서 자세 풀게요. 다리 뒷선 다 한 번씩 두들겨 주시고요. 이젠 옆으로 앉아 보여드릴게요. 상체 뒤로 45도, 다리는 모아놓고 복부에 힘주면서 다리 45도, 60도 정도 들어주십니다. 어깨와 목 뒤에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복부에 힘을 모아서 집중하세요. 숨 깊게 내쉬며 다리 내려놓고 발목 접으십시오. 들여 마시며 준비. 내쉬면서 상체 길게 늘려 내려오시되 허리가 너무 아픈 분들은 또 무리하지 마시고 팔과 어깨만 앞으로 길게 보내면서 등허리를 많이 늘려주기만 해줍니다. 복부와 다리 뒷선에 집중하셨다가요. 다시 상체 뒤로 45도요. 복부에 힘 많이 주면서 이번엔 팔과 다리를 나란히 평행으로 같이 올려보세요. 등허리 구부정하지 않게 대각선으로 잘 펴주시면서 턱만 살짝 당겨 놓고 펴진 등 허리선과 복부에 집중을 잘 했다가 내려놓으세요. 다시 발목은 접고요. 뒤로 깍지 껴서 상체 내립니다. 깍지 낀 팔 최대한 밀어주시고요. 그러면 삼두 쪽과 견갑골을 더 부드럽게 하는 효과 있으세요. 풀어주고요. 자, 이젠 스파인 트위스트 숨 내쉬면서 비틀기. 하체 완전히 고정시켜 놓고 상체만 돌렸습니다. 시선은 뒤로 가는 손끝 바라보세요. 원위치 들여 마셨다가 내쉬면서 반대로. 팔은 어깨 높이 유지하시고 허리 아래쪽 구부정하지 않게 유의하세요. 풀어주고요. 자, 이젠 다리를 살짝 벌려서 허리 비틀고 내려갑니다. 시선은 마찬가지 뒤에 가는 손끝 따라가면서 오른 어깨를 좀 더 내리세요. 항상 목 뒤에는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들여 마셨다가요. 내쉬면서 반대로. 목선 뒤에 힘 빼고요. 풀어주며 원위치. 이젠 두 다리를 약간 벌려놓은 상태로 균형 잡기 갑니다. 왼팔 들고 오른다리 들었어요. 복부에 힘 주면서 시선 정면. 팔만 내려놓고요. 자, 그 다리를 그대로 밀어요. 다리 높이 떨어지지 않게 시선도 같이 따라갑니다. 옆구리 뻐근한 데까지. 시선과 다리 정면으로 바꿔놓고 위로 킥. 힙 근육 더 조이면서 올렸다가 내릴 때 천천히 등 높이까지만. 셋, 내쉬고, 넷, 내쉬고, 자, 다섯 번째는 올려놓고 정지. 조금 더 길게 유지합니다. 천천히 내리면서 깊게 숨 내쉬어요. 이제 반대쪽 갈게요. 자, 팔 들어주고요. 자, 반대쪽 다리 들어줍니다. 이렇게 대각선 운동은 몸의 좌우 밸런스를 더 좋게 하는 효과가 있으세요. 그만큼 척추 밸런스에도 좋고요. 팔만 내려놓으십시오. 자, 그 다리 밀어주면서 반대 방향 깊게 돌아봅니다.
뻐근한 옆구리까지 집중했다가 원위치, 위로 킥 하나, 내쉬며 내리고 둘, 힘만 조이는 게 아니라 복부에도 힘 주세요. 더 천천히 내려볼게요. 넷, 내쉬고 다섯 번째 정지. 힙 근육 더 조이면서 천천히 허벅지까지 떨리도록 내려주십니다. 자, 이제 두 무릎 사이를 좀 더 벌려서 천천히 상체를 내려놓고요. 손 어깨 앞에 짚으세요. 자, 여성분들은 뒤꿈치를 좀 더 모아놓고 들어가겠습니다. 척추가 하나하나 천천히 올라오며 코브라 자세, 힙 근육 강하게 조이고 앞목선 길게 늘려줍니다. 방광 건강에도 좋고요. 척추 노화 예방에 아주 좋은 운동이에요. 목선만 풀어줍니다. 다 내려갈 때까지 힙 근육 풀지 마십시오. 천천히 깊게 내쉬면서 상체 내려주고 이제 그대로 왼다리 접어놓고요. 상체 천천히 올라와요. 자, 접혀있는 다리 방향으로 비틀어서 시선 뒤로 멀리 뻗어있는 발끝 봅니다. 뻐근한 허리 뒤에 좀 더 집중하시고요. 풀어주며 내쉬고 다시 천천히 내려갈 때도 깊게 내쉬며 원위치. 다리 방향 바꿔줘 보세요. 옆구리 방향으로 접어놓고요. 들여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더 깊게 내쉬면서 비틀어 돌아봅니다. 멀리 있는 뻗어있는 발끝에 시선을 두세요. 자세 풀어주고요. 숨 내쉬면서 상체 천천히 내려와요. 자, 이젠 두 다리 다 핀 상태에서 양팔 옆으로 벌리고요. 한 다리 들어 반대쪽으로 넘깁니다. 최대한 두 어깨가 뜨지 않게 턱도 원위치 상태를 유지해서 허리 아래쪽 뻐근함에 집중해 보시고요. 그 다리 높이 들었다가 내려놓으십시오. 반대쪽 갑니다. 들여 마시면서 올렸다가 내쉬면서 넘겨요. 요추 쪽 좌우 균형 감각을 더 좋게 하는 효과가 있고요.
무릎 접히지 않게 그대로 높이 들었다가 내려놓으십시오. 자, 이번엔 두 다리를 어깨 너비 2배 정도 벌려놓고요. 오른팔 앞에 왼손 머리 뒤에. 자, 팔꿈치 접힌 상태 그대로 넘어가며 허리 비틀기. 자, 팔꿈치가 바닥 가까이 닿도록 노력하시고 목 뒤에는 긴장을 풀어줍니다. 등, 허리, 어깨 피로회복에 아주 좋은 운동이에요. 자, 방향 바꿀게요. 오른팔 접어주고요. 들여 마시면서 넘어오다가 내쉬면서 완전히 비틀고 시선 멀리 보내세요. 반대쪽 발끝선도 뜨지 않게 유지하면서 허리 쪽을 더 많이 비틀었다가요. 풀어주실게요. 이젠 팔다리 어깨 너비로 나란히 두시고요. 들여 마시는 숨에 팔다리를 높이 들며 힙과 복부의 힘을 강하게 주세요. 엉덩이 근육을 강하게 조여주셔야 허리에 무리가 안 갑니다. 다시 숨 깊게 내몰아 쉬고 들여 마시면서 팔다리 최대한 높이 들어봅니다. 허리 후굴 동작은 허리를 더 강화시키면서 노화 예방이 되도록 도와요. 천천히 자, 고양이 자세로 바꿀게요. 무릎을 거의 90도로 세워놓고요. 어깨와 가슴선을 깊게 눌러주듯이 내립니다. 풀어주셨다가 다시 한 번 더 깊게 내쉬며 내려주고 견갑골, 뒷목선 같이 집중을 해보세요. 오십견 예방에도 가장 좋은 운동이 되시면서 스트레스 지수를 많이 낮추는 스트레칭이기도 합니다. 풀어주시고요. 자, 아기 자세로 힘들었던 척추를 쉬어줍니다. 오늘 시퀀스 자, 여러 번 반복해보며 규칙적으로 운동해보시고요. 좋아요, 알람, 구독 함께 부탁드립니다.